진짜 제가 얼마나 형님을 생각하는 몇 날 며칠 고민해가지고 이거 다 준비한 거예요.
이건 또 뭐예요?
이거 <laughs> 자숙 인형.
인체 모형?
<laughs> 안 불러 그냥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그래서 자숙하실 때 <laughs>
이게 아니 이거 자숙 인형은 이거 뭐야? 아니 이게 뭐야 이거? 아 잠깐만.
아, 뭐 이렇게 재밌죠, 재밌죠.
아니, 아니 근데
재밌죠. 아, 좀 <laughs>
아 무서운데 이거?
또 있습니다, 여기. 네, 형님 또 고생하셨으니까 도움 될까 해서.
네. <laughs> 그림으로.
<laughs> 그리고 글은 안 읽으실 것 같아가지고, 네.
<laughs> 아, 우와.
아, 해커가 되셨잖아요. 해커가 됐나. 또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또.
이건 좋다.
네.
이건 읽어봐야겠다.
아, 그래요? 오, 오히려 이걸 좋아하시네. 참 신기하다. 그 마지막 선물 있는데 이것도 이제, 네.
이거는 뭡니까?
요게 이제 요 얼마 전에 할로윈이었잖아요. 그래서 형님 또 막 여러 가지 컨텐츠 막 분장도 많이 하시고 하니까.
네.
네. 아, 이렇게인가? 이렇게. 와, 이거 핏이 되게 잘 맞는다.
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 잠깐만. 잠깐만. 내가 지금 뭐 잠깐만 이거 뭔데 이거 무슨 모자인데?
아, 이거 화분 같은 거예요, 화분.
<laughs> 화분이 아니 이게 잠깐만. 이거 샌드박스 폭파되고 싶어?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?
아.
잠깐만, 지금 야 그러면 이거는 야 이거 이러면은.
근데 하필 입이 내 입.